겉으로는 환대하는 모습을 보이며 한국을 위해 뭐든 해줄 것처럼 행동하던 베트남. 그러나 주위에서는 한국을 호구로 보며 무시하는 것은 물론 한국 국민들에게 피해를 주면서 민폐를 끼치고 있는데요. 한국 정부도 베트남에게 따끔한 경고를 날렸지만 베트남 정부는 이를 들은 척도 하지 않고 무시하다가 최근 베트남에서 벌어지는 다급한 일 때문에 큰 코 다치게 생겼다고 하죠. 대체 베트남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으며 한국을 배신한 베트남이 한국 바짓가랑이를 붙잡는 이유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니, 이거 맞잖아요. 남자의 말에 직원은 고개를 저으며 다시 확인서를 가져오라고 지시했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억울하다며 다시 확인서를 내밀었는데요. 반복된 실랑이가 벌어지면서 경찰까지 나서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베트남에서 겪은 황당한 일에 남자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베트남 저가항공사 비엣젯 여객기에 탑승하던 한국인들이 겪어야 했던 일이었습니다. 남자를 포함한 일행은 하노이의 롯데호텔 부근의 대형 병원에서 신속항원검사 음성 확인서를 받아 카운터에 제출한 것인데요. 다급하게 한국으로 들어와야 했던 일행은 아무런 의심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베트남 항공사에서 음성 확인서를 인정할 수 없다며 거부한 것인데요. 황당한 마음을 다스리고 재검을 하기 위해 밖으로 나온 순간 그들을 향해 베트남 브로커가 접근한 것입니다. 베트남 항공사에서 허가를 내줄 수 있는 병원이 있다고 말한 브로커는 1인당 검사비조를 포함 400만 동을 요구했습니다. 마음이 급했던 남자는 브로커에게 400만 동을 건넸죠. 브로커가 안내해준 검사소로 다시 음성 확인서를 받아 베트남 항공사에 제출했더니 이때는 항공사가 받아준 것이었죠. 남자는 억울한 마음에 한국에 도착해서 자초지종을 알아봤고 이게 사기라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브로커가 소개해준 병원으로 갔던 남자는 당초 말했던 금액은 터무니없이 비싼 금액이었고 브로커는 400만 동 가운데 85만 동을 몰래 가로채 자신의 몫으로 챙긴 것이었습니다. 막상 검사 비용은 얼마 되지 않은 금액이었죠. 그런데 알고 보니 이런 경우가 그만 겪은 일이 아닌 것이 드러난 곳입니다. 베트남에서 한국으로 입국하기 위해 음성 확인서를 제출했던 사람들 중 상당수가 이제 브로커에 의해 피해를 입은 것으로 조사되었죠. 인천공항과 베트남공항 사이의 절차 및 음성 확인서 확인 절차의 허점을 파고들고 베트남 브로커들이 부당이익을 챙긴 곳입니다. 인천공항은 이 문제를 베트남공항에 알리며 한국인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고 경고를 남겼죠. 그러나 베트남 공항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 크게 반응을 보이지 않은 곳입니다. 400만 동을 사기당한 그는 어쩌면 항공사 직원과 브로커가 짜고 사기극을 벌여올 가능성을 제기했는데요. 그가 밖으로 나오자마자 브로커가 접근한 건 수상한 일이라며 항공사 직원이 귀띔을 해주지 않고는 브로커가 자신에게 접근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주장을 펼쳤죠.
실제로 많은 피해 사례를 조사해본 결과 브로커는 음성 확인서로 인해 피해를 본 한국인들을 정확하게 파악원하는 것을 먼저 제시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말하며 조직적인 범죄 행위일 가능성이 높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트남 경찰과 공항 직원들은 이 문제를 계속해서 방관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시기 때부터 이러한 사기극이 진행되었다고 하는데 베트남 공항은 한국인들이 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별 조치를 하지 않은 것입니다. 베트남 통계청에 따르면 올해 2월부터 7월 입국한 한국인 관광객은 19만 6천 명을 기록 거의 20만 명에 육박하는 숫자가 코로나 입국임에도 불구하고 방문했는데요. 전체 외국인 여행객 중 20만 차지할 정도로 한국인이 많이 들렀습니다. 베트남이 해외여행객 중 단연 1위가 한국인일 정도로 차지하는 비중과 쓰는 금액의 단위가 다른 상황임에도 베트남과 한국을 무시하고 있는 셈이죠. 베트남 총리와 정부 차원에서 한국에게 무한정 환대를 보내는 것과 달리 민간 영역에서는 베트남은 쌀쌀맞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앞과 뒤가 다르다고 할 베트남의 태도는 지금도 여전합니다. 한민진 베트남 총리는 하노이에서 베트남 한국대사관 박노완 대사를 비롯 각 분야의 한국 관계자들을 만난 자리에서 디지털 기술과 인프라 등 각종 분야에서 한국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4차 산업혁명 핵심 기술 산업을 육성하길 원하는 베트남이 닮고 싶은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라고 말하며 대한민국의 과학기술과 혁신은 베트남의 꿈이라는 말을 덧붙였죠. 이어 베트남 현지 기업과 한국 기업이 공조가 잘 이뤄질 수 있게 제도적인 완화는 물론이고 규제 빗장을 푸는 일도 진행할 것이라고 베트남이 글로벌 가치소설의 허브가 되길 바란다는 희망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베트남의 저자세에는 사실 이유가 있는데요. 한국이 베트남에게 투자하는 금액이 상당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알려진 프로젝트만 9,383건에 798억 달러, 한화로 약 104조 원의 투자를 한국이 하고 있죠. 교육에 있어서도 베트남의 주요 교육국가가 바로 한국입니다. 한국과 아세안 교역량을 살펴봤을 때 무려 50%에 가까운 교역량을 자랑할 정도로 한국과 베트남 사이의 교육 수준도 상당합니다. 이런 가운데 베트남을 먹여 살리고 있는 기업이 대한민국의 삼성전자는 최근 33억 달러 추가 투자를 약속하면서 저보다 더 많은 액수를 투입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삼성 베트남의 수출은 3,403억 달러를 기록, 전년 동기 대비 18 증가한 액수를 기록했고 연말까지 690억 달러로 수출에 목전해줄 정도로 성장을 거듭했죠. 베트남 경제에 있어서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엄청난 비중을 생각해봤을 때 한국의 베트남에게 해주는 것은 상상 이상인 상황.
그런 와중에 베트남인들은 한국에 제대로 대접할 생각조차 없었던 거죠. 중국을 버리고 베트남 행보를 택했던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인들의 이중적인 태도에 당황한 것은 한국에 해준 것을 너무나도 당연하게 아는 베트남인들의 뻔뻔한 태도 때문이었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베트남인들이 태극기와 코로나를 합성한 이미지를 공유하며 한국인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을 퍼뜨린 것은 물론이고 한국인들이 돈이 많다는 것을 알고 공공연하게 관세를 요구하며 뒷돈을 요구하는 일이 빈번한 것은 베트남에 진출한 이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게다가 베트남 정부가 한국 정부에게 파격적인 혜택을 주기로 약속한 것과 다르게 불어나시기 힘든 한국 기업들의 대상으로 혜택을 주는 일이 없는 것도 대표적이라 할 수 있죠. 최근에는 베트남 중부 응해안 성빈이 위치한 전기 부품업체 근로자들이 집단으로 임금 인상을 요구하면서 파업에 들어갔는데요. 직원 1,700명을 둔 이 기업은 갑작스러운 파업에 당황했다고 합니다. 현재 베트남 직원에게 한 달 기준 평균 600만 동을 주는데 이는 다른 베트남 기업 평균 월급인 370만 동에 비하면 매우 후한 기준입니다. 그러나 이 금액도 낮다고 주장하며 단체 행동에 나선 것입니다. 다친성에 위치한 스포츠 의류업체 직원들도 단체로 수당에 불복해 집단 항의를 한 한국업체에 대한 보이콧 발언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은혜를 원수로 갚는 행위들이 잇따르고 있죠. 한국 정부도 이러한 행동에 대해 교민들은 물론이고 베트남에 진출한 한국 기업들을 통해 불만을 듣고 있었습니다. 최근 들어 빗발치는 불만에 대해 한국 정부도 베트남 정부와 말로 논의를 풀려고 했으나 제대로 시행되지 않은 점에서 한국 정부도 베트남에 대한 불만이 쌓여갔었는데요. 그런 가운데 베트남에서 번지고 있는 코로나와 원숭이 주창과 같은 바이러스 문제 해결을 위해 베트남이 도움을 요청한 곳입니다. 자체 치료제 개발을 위해 국가가 역량을 투입했으나 성과가 없었고 결국 자체 치료제를 개발한 국가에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죠. 한국과 협력을 강화하고 있었기에 베트남 입장에서는 한국을 의지했던 곳인데요. 과거 코로나 발병 초기 한국이 키트는 물론이고 그러나 관련 물품을 국가 차원에서 지원해 주었기에 이번에도 한국을 의존한 것입니다. 베트남의 전염병 전파가 갈수록 심해지는 것 역시 다급하게 한국에 도움을 요청하게 된 계기이기도 합니다. 베트남을 런웨이앤 익스프레스에 따르면 베트남 정부는 해외 보건기관과 협조를 통해 원숭이 조창 유입을 막기 위한 비상대책회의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응우옌 투리엔콩 보건차관은 방역 권한은 물론이고 원숭이 유천 전염을 즉각 확인할 검사 키트 확보에 주력할 것을 요구했는데요. 문제는 베트남에는 그런 키트는 전무한 상황입니다. 다급하게 원숭이 주창과 유사한 것으로 알려진 천연두 백신을 일시적으로 시민들에게 보급할 것을 베트남 정부는 명령했으나 알고 보니 천연두 백신 재고분도 없는 것이 밝혀졌죠. 결국 다시 한국에게 손을 벌린 셈인데요. 한국은 현재 천연두 백신을 가지고 있는 것은 물론이고 원숭이 주창 치료제 후보로 CPC 5부의 공섬을 개발 현재 미 FTA의 승인 과정을 남겨두고 있을 정도로 현대미 대비해 우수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원숭이 주창이 활발한 직후에도 뾰족한 대책을 세우지 못하다가 결국 다시 한국에게 의존하게 된 것인데요. 그러나 이번만큼은 한국은 베트남에게 다른 태도를 보였습니다. 원숭이 주창과 관련해 도움을 줄 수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물론 현재 한국 국민들이 더 우선이라고 말하며 딱 잘라서 베트남 요청을 거부하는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당연히 한국 정부가 도와줄 것이라 생각한 베트남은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 미국과 영국 등 다른 국가에게 급하게 손을 벌려도 자국 백신과 치료제 개발이 더 급한 상황에 베트남에게 도와줄 여력이 없죠. 그동안 한국과의 협력 관계를 생각하면 못 도와줄 것은 없으나 본인이 한국을 향해 이중적인 태도를 보인 것이 결정적인 요인이 되어 돌아온 것입니다. 세계에서 손꼽히는 바이오 강국이자 첨단 IT 산업 강국인 대한민국 함부로 대한민국을 속이려고 했던 베트남이 정신 차리길 바라며 더 이상 베트남이 대한민국을 속이려고 들지 않길 기원해보겠습니다. 수주해주셔서 감사합니다.